디테일테니스 김프로입니다. 오늘 주제는 상대방이 아주 짧은 드롭샷을 놨을 때 그걸 판단하고 스플릿 스텝에서 판단하고 뛰어가서 그걸 처리하는 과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방의 드롭샷을 할 때는 물론 징후가 있어서 미리 어느 정도 드롭샷을 한다는 징후가 보이면은 내가 판단이 빨라서 뛰어가겠지만은, 만약에 징후가 없는 상태에서는 아무래도 상대방의 그 볼을 처리하기 힘들겠죠. 근데 아무리 훌륭한 선수라도 드롭샷을 할 때는 징후가 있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그 징후를 파악했을 때는 일단은 그 볼이 짧기 때문에 많이 뛰어가야 되는데, 그 뛰어갈 때 대부분의 동호인들이나 뭐 저도 마찬가지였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오류를 범하냐면은 그 볼이 짧음에도 불구하고 라켓을 백스윙을 들고 이런 식으로 뛰어가는, 이게 첫 번째 행동이고, 두 번째는 그 볼이 뛰어가다가 백스윙하고 뛰어가다가 그 볼을 처리하기 위해서 스윙을 하는 그 행동 때문에 이 볼을 살리지 못하고 넘기지를 못하는 그런 잘못을 범하고 있는 겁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첫 번째 동작은 볼이 네트 앞에 짧게 왔는데 불구하고 첫 번째를 백스윙을 들고 뛰었다는 거는 그만큼 출발이 늦었다는 거고, 두 번째는 뛰어가서 그 스윙을 하려고 그 볼을 낮은 볼을 처리하려고 스윙을 하는 순간 내 뛰어가던 발걸음이 그 스윙을 하기 위해서 스텝을 하고 스탠스를 갖추는 바람에 몸이 달려가는 탄력을 잃어버리고 그 자리에서 서서 스윙을 가려다 보니까 그게 한 발 더 늦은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짧은 볼을 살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볼을 처리를 못하고 상대방한테 득점을 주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, 지금 말씀드린 그 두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는지, 그리고 판단해서 뛰어가서 어떤 느낌으로 볼을 터치를 해야 이걸 쉽게 넘길 수 있는지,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상대방이 드롭샷을 해놨다고 내가 판단을 했습니다. 자, 움직이다가 드롭샷을 해서 판단을 하면은 제일 먼저는 뛰어야 되겠죠. 자, 뛰어야 되는데 이 뛰어갈 때 첫 동작은 절대 백스윙을 하지 말고 내 어깨 앞쪽에 내가 뛰어가는데 이렇게 뛰어가는 게 아니라 어깨 앞쪽에 두고 뛰어가야 발걸음도 빨라지고, 물론 어깨 앞에서 이렇게 흔드는 거는 가능하겠죠. 워낙 짧고 상대방이 아주 가까이 나왔을 때는 전력 질주를 해서 뛰어가겠죠. 이 상태에서 볼 앞에 가서 이걸 다시 한 번 더 볼을 치겠다고 스윙을 개념을 가지면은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오류라는 그 부분, 그러니까 볼을 뛰어가고 있는데 스윙을 하겠다, 넘기겠다고 스윙을 하는 순간 볼은 벌써 바운드가 되고 두 번째 바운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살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판단을 하고 뛰어갈 때는 라켓을 스트로크 그립이든 발리 그립이든 이 판단은 상대방이 놓은 드롭샷이 내가 뛰어가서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서 칠 수 있는 부분이면 스트로크 그립으로 뛰어가는 게 맞는 거고, 이 볼이 거의 내가 살려내기에 급급한 볼이다 할 때는 발리 그립으로 가야 라켓 볼 밑에다가 라켓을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발리 그립으로 가는 게 맞겠죠. 예, 그렇게 판단을 하시고 내가 뛰어가면서 스트로크 그립이든 발리 그립이든 첫 번째는 중간에 가서 볼을 치려고 이렇게 슬라이딩을 한다든지 멈추는 것 없이 끝까지 내가 뛰어가는 발걸음을 라켓이나 팔은 항상 내 어깨보다 앞에 두시고, 이거를 볼 가까워왔을 때 흔들겠다는 생각보다는 이 볼을 끝까지, 볼 밑에 끝까지 집어넣겠다, 볼 밑에 들어가서 그대로 집어넣겠다는 그 생각만 가지고 뛰어가신다 그러면은 그 볼 근처에 갔을 때 내가 볼 밑에 라켓을 집어넣을 때 내가 어느 정도 공간이 있거나 여유가 있으면 방향을 틀 수 있는 그런 여유도 생길 거고, 그리고 그 볼을 살릴 수 있는지 아니면 좀 더 강력하게 줄 건지 아니면은 네트만 남겨서 가까스로 살릴 건지는 그런 감이 오실 겁니다. 그래서 제일 처음에 판단을 하고 상대방이 드롭샷이라는 걸 했을 때는 첫 번째가 백스윙을 하지 말고 내 어깨 앞에 두고 팔을 앞에 두고 뛰어가자는 거 하나, 두 번째는 볼 근처에 갔을 때 그걸 넘기겠다고 다시 들었던 팔을 스윙을 하겠다는 생각을 하면은 내 뛰어가는 발걸음이 멈추게 된다는 거, 그게 두 번째. 세 번째는 볼에 갔는데 이 볼을 살리겠다는 느낌보다 볼 밑에서 내가 뛰어가는 그 스피드만 가지고 볼 라켓에 접촉만 되더라도 볼이 넘어간다는 그 느낌을 한번 가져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볼을 던져놓고 볼 밑에 가서 볼 밑에다가 면만 집어넣는데도 불구하고 볼은 네트를 넘어가는구나, 이 느낌만 본인이 던져놓고 한 번만 해보신다 그러면은 백도 마찬가지고 포어도 마찬가지고 똑같은 원리입니다. 그러니까 포어 같은 게 뛰어가서 지금은 짧은 거리를 제가 뛰어갔기 때문에 그 정도 발걸음의 속도가 안 났는데 실제로는 이보다 더 빨리 가겠죠. 자, 여기다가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은 볼이 채공 시간이 좀 있습니다. 뛰어갔는데 볼이 채공 시간이 있는데 이거를 높은 볼을 처리하면은 볼이 좀 더 채공 시간이 있고 높은 볼을 조금 더 처리하면은 생각보다는 볼이 약하게 갑니다. 볼은 네트에 넘길 수 있겠지만은 생각보다는 볼이 약하게 가니까 조금 더 볼이 낮은 볼을 내가 여유가 있을 때입니다. 조금 더 낮은 볼을 건드릴 수 있으면은 상대방이 이 볼을 어느 순간에 코스가 어느 방향으로 바뀌는지도 숨길 수 있고, 두 번째는 조금 더 라켓 가까이에 볼이 떨어졌을 때 타격을 함으로써 높을 때보다는 아무래도 떨어지는 낮은 볼을 좀 더 이용하는 거니까 조금 더 급하지만은 조금 더 힘있게 칠 수 있는 그런 팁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마지막에 아무리 여유가 없다 하더라도 지면에 가까울 때 볼을 한번 치겠다, 이 생각을 해보시면은 그 느낌을 한번 가져보시고, 조금 더 내가 던져놓고 바운드가 조금 높을 때 한번 쳐보시고, 또 한 번은 바운드가 완전히 낮을 때 튀었다가 완전히 떨어졌을 때 한번 쳐보시고 해보시면 이 느낌이 제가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, 말씀드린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잘 알 수 있을 겁니다. 자, 간단합니다만은 게임 상황에서 많이 나오는 그런 이런 드롭샷을 어떤 느낌으로 살려야 되고 또 효과적으로 이 볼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팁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요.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출발할 때 백스윙을 하는 것보다는 내 어깨 앞쪽에 두고 전력 질주를 가든 내가 스텝을 가지고 뛰어가든 라켓을 빼지 말고, 또 중간에 어느 정도 볼에 도달했을 때 스윙을 해서 넘기겠다는 생각보다는 볼 밑에 그대로 라켓 면만 집어넣겠다는 그 생각. 그리고 마지막 드린 팁은 조금 더 볼이 여유가 있으면은 높은 볼보다는 조금 더 낮은 지면에 가까웠을 때 타격을 하면은 좀 더 위력적이고 높은 볼보다는 좀 더 위력적이고 좀 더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면이 더 좋아진다는 거. 여기까지 <clears throat> 여러분들한테 제가 팁을 제공했는데요. 요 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본인이 실제로 혼자서 볼을 던져놓고 해보시기도 하고, 그리고 또 내가 말씀드렸던 낮은 볼 치는 이 부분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은 아마 상대방의 드롭샷을 내가 지금까지는 받지 못했는데 이게 가능하구나 라는 걸 느끼면은 그게 여러분들한테 자신감으로 가리라 생각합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좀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뵈려고 노력했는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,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오, 좋았어.